건강아, 맘마, 아, 암냠냠. 한 입만 먹자, 한 입만. 자, 아, 먹어볼까요? 한 입만 먹을까? 한 입만? 미안해.
건강아, 아빠 해봐. 아빠. 아빠. 아빠.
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우리 건강이. 요즘 왜 이렇게 한 발짝씩 늦어 보일까? 혹시 내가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걸까?
자, 우리 건강이 쭈쭈 얼마나 컸나 볼까? 아이고, 이렇게 안 크면 어떡해. 자, 우리 건강이 키 크자. 키 크자. 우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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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정정정정정정정정. 아이고.
뭐 하는 거야, 정말. 아, 이런다고 애 키가 크겠어? 미안해. 건강아, 괜찮아, 괜찮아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그래, 건강아. 괜찮아. 조금 늦으면 어때? 엄마한테는 우리 건강이가 세상에서 제일... 건강아!
빠르다.
심지어 일어섰어. 찾았다. 우리 아이의 가장 빠른 순간.
기어가기만 해도 챔피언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!
지금 바로 베이비 레이싱에 도전하세요.
베이비레이싱
베이비 챔피언!
베이비 챔피언!